쿠팡이 공정거래위원회의 동일인 지정 회피 성공 보수로 회삿돈 수백억 원을 썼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쿠팡 내부 사정에 정통한 한 관계자는 이십일일 김범석 의장의 공정위 동일인 지정 회피를 위해 국내 굴지의 로펌을 이용했다면서 첫 동일인 지정 회피 때 해당 로펌에서 이백억 원을 받아갔다고 말했습니다. 김범석 의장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규제 미비를 이유로 외국인을 총수로 지정하기 어렵다는 이유 등으로 동일인 지정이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역시 쿠팡은 국내 굴지의 로펌을 동원했고 동일인 지정을 피했습니다. 쿠팡의 동일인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삼 년째 쿠팡 법인으로 지정됐고 쿠팡은 총수 없는 기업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치호 엔비 수석 전문위원, 김범석 의장과 이우현 OCI 부회장이 똑같은 외국인임에도 공정위의 동일인 지정 판단이 달랐다는 점에서 논란이 많았다면서 유독 공정위가 쿠팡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이유를 로펌 선택 탁월이라는 말밖에 달리 설명할 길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한 박사 지적처럼 김범석 의장 달리 이우현 부회장이 공정위로부터 오씨아이의 동일인으로 지정된 것은 이천십팔 년, 즉 이 부회장은 공정위가 동일인으로 지정했을 때에도 외국 국적자였습니다. 알파경제는 쿠팡 측의 동일인 지정 회피와 관련 회삿돈 수백억 원을 사용했는지 여부 등을 여러 차례 질의했으나 쿠팡은 어떤 답변도 내놓지 않았습니다.